조금만 더 힘내서 가보자. 그러면은 충분히 갈 수 있어.
못 가겠어. 지성이 혼자 여기 있어.
일어나. 갈 수 있어.
몇 시간 걸려?
지성이 지아 화이팅!
글쎄.
화이팅!
화이팅!
아빠, 아빠 사 점 구 킬로미터인데 사 점 구 킬로미터.
화이팅!
안녕.
야, 안 추워? 선물도 앞으로 다 뭐? 이거 괜찮아?
우리 여기 와봤지 않아?
와봤어. 해인사. 그래서 맨 위에 팔만 대장경 있는 장경판전에 들어갔다 왔잖아.
어, 여기, 여기.
지도. 자, 우리가 어디냐면 여기까지 가야 돼. 토신골 공원 치킨터. 어, 거기서부터 올라가는 거야. 음.
아이, 지금이 여긴데?
가자. 부지런히 가면 돼. 가자.
여기까지 몇 분 걸려?
음.
아빠 대장경 테마파크.
우리 갔다 왔었지?
그래? 탑은 어디 있는데, 그러면?
저기.
해 뜨기 전에 빨리 가야 돼.
해 뜨기 전에?
어.
이미 해 뜨고 있는데 저기?
해 뜨면, 어, 덥잖아.
어.
오히려 추울 때. 어, 우리 여기 가봤잖아.
여기 뒤에가 해인사야.
가봤잖아.
어.
맛있는데 차가워.
시원하지? 그러다가 너 또랑에 빠져. 야, 정해진 길로만 가야지.
드디어 등산로 입구. 길을 못 찾아가지고 드디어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가. 사진 찍어줄게. 와, 멋있다.
와, 멧돼지! 우리다리.
이제 재밌어? 지성이는 산길이 나오니까 이제 재밌나봐. 와, 다리를 건넌다. 다리에 힘을 줘.
아니, 나 스틱을 떨어뜨렸는데 누나가 미쳤어. 나 몰랐지.
울지 마.
나 몰랐지. 나 안 보였.
그럼 지아가 앞에 가. 지성이를 밀칠 수도 있으니까. 그럼 됐지? 유, 유튜브 영상에 지성이 우는 거 올라간다, 이제. <laughs> 어서 가. 울지 말고. 응? 와, 이 다리는 이제 못 지나가나 봐. 왜 막혔을까?
삼 점 이 킬로미터.
출입 금지. 가자. 지성, 힘들어?
응. 응.
금방 가고 싶어?
응.
<laughs> 진짜? 벌써?
아빠, 야, 울산바위는 지가 끝까지 가겠다고 했으면서.
그때는 어려서 몰랐나 봐. 지금은 좀 커서 하기 싫은가 봐.
이거 봐봐, 무대다.
뭐 꼭 정상까지 갈 필요는 없으니까.
난 가고 싶은데.
어, 부지런히 가보자, 그러면. 가다가 힘들면 안 가면 돼.
형아.
나 부르네.
아, 잠깐만.
그냥 바닥에 내팽개쳐. 하, 좋았어. 쟨 뚜껑 <laughs> 열 힘도 없나 보다. <laughs>
똑같은 힘이 없어. 기다려, 뜨고.
그치?
우리 이 킬로 왔어?
금방 왔네. 가자.
응, 그냥 나무 이거 찍어. 나도 이거 찍어요.
찍었어. 어, 찍었어. 라마 오사사육 오칠공구.
응.
저 번호를 불러주면 우리를
보여줄게.
구조하러 올 수도 있어.
봐요, 일 다시 이 나무. 아빠 토끼 모양이야. 아빠 토끼.
응.
어, 있네.
와, 이 차가운 물에 물고기가 있어.
와, 진짜.
가자.
인성아, 엄마가 고구마 챙겨놓을 테니까 가서 고구마 먹자.
저렇게 걸으니까 넘어지지. 터벅터벅. 나 가기 싫어요. 갑자기 지성이가 안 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무슨 일일까요? 걷는 걸음이 달라졌어. 봐봐. 쟤. 아까 전에는 터벅터벅 걸었잖아. <laughs>
아, 진짜 원래 마지막에 사람들이.
헐.
괜찮아. 이 점 일 킬로미터? 거봐, 아빠가 이 킬로미터 남았다 그랬지?
근데 왜 한 시간이나 걸려?
절반 왔어, 절반.
몇 분이면 가는?
한 시간.
아빠 빨리 가면 한 시간 안 돼?
어. 끝까지 올라갈 거야? 올라갈까 내려갈까 갈등 중이야? 어? 그러면 지성이한테 일 분의 시간을 줄게. 거기 앉아봐. 자, 일 분 동안 고민해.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가? 음. 또 울산바위 때처럼 고비가 왔네. 한 사람은 내려갈지 올라갈지 고민 중. 지아는 올라갈, 올라간다. 지성이 울고 있는 거야? 아빠 봐봐. 울고 있어? 다음부터는 산에 안 갈 거야? 갈 거야? 가자. 앞장서. 앞장서.
울산바위 때는 내가 들어줬는데 왜 안 줬어?
뭐라고?
울산바위 때는 내가 내려간다고 해줬는데 왜 안, 지금은 안 된다고.
여기는 지성이가 갈 수 있는데 그냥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런 거야.
아니, 다음에 갈수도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보자. 그러면은 충분히 갈 수 있어.
아까고. 지성이 혼자 여기 있어.
일어나. 갈 수 있어.
맛있어? 힘이 나? 어때? 힘이 나? 에너지 보충이 돼? 음, 저 계단에 앉아.
아, 여기, 여기가 고지가 천사백 번인데,
아이, 오른 적도 있는데 얘기 안 되나.
울산바위.
응? 강원도?
네, 울산바위도 올라갔었거든요.
어, 애들이랑요?
한겨울에, 예.
애들이야? 와, 와.
영하 기온에도 상왕봉까지 갔다가 칠불봉까지 가면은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콜? 어, 이만 오천 원. <laughs>
이만 원.
콜!
어, 어.
헐.
우리 그 증인 사진 한번 사진 찍읍시다. 빨리 찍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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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아, 아, 하나, 둘, 셋.
자.
아. 자, 이제 가자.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가자. 힘들어지요? 돈 때문에 가는 거야? 어? 이만 원 포기? 만 원이야, 이만 원이야? 지성이 만 원? 그러면 <laughs> 왜 갑자기 올랐어, 너는? 너가 아까 만 원이라며. 어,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네.
소유거리 사 점 영 킬로미터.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끝까지 갈 거야?
응. 칠분까지 갈 거야.
산에 올라오니까 마음이 막 수백 번은 바뀌는 것 같지 않아?
응.
올라갈까 말까?
응.
근데 지금은
아.
왜 올라가는데 갑자기?
어? 돈가스.
돈 걸려서?
응.
자, 올려!
나중에 크게 될 거야. 아, 귀여워, 이뻐라. 이게 손주야, 그죠?
오케이.
좀 길었다. 내가 가자.
어, 잘했어. 가자.
혼자 사친지?
와.
무서워.
아빠가 찍어줄게. 멋있어?
어.
자.
어.
엄청 멋있다, 그치?
일단 바위.
어, 영상이야. 우리 저 위에까지 올라가나 봐.
아니야.
왜?
응, 구경해 주지마 저거는.
<laughs>
네, 맞아요. 우리 언제 왔어?
소주 먹었어요? 여기가 정상인 것 같은데?
바람아가 막걸리 하나 주서 기다렸는데
아니야.
일단 가보자.
막걸리 가지고 맥커피를 안 먹고 그거 먹고 나 아끼지 나 해.
위험하면 안 가면 되니까. 지상에 거기 서 있어봐. 가운데 안으로 들어와. 응, 됐어. 잡아. <laughs> 와, 진짜 멋지다. 아, 대박 멋지다. 누나 올 때까지 기다려주자. 하나, 둘, 셋. 가자. <laughs> 이제 괜찮지? 근데 진짜 멋있지 않아?
응.
와,
아직 계단.
지아야, 멋있어. 뒤에가 엄청 멋있어.
우와.
우리가 구름 있는 데까지 올라왔어.
우와! 얘 올라와서 봐, 올라와서 봐.
갈까? 내려가? 와,
위에서 보면 더 멋져.
와, 무슨 바위야 이게? 와, 아, 거의 다 왔어. 우리는 상왕봉으로 가자.
저기가, 저기가 칠불봉이야.
그런가 봐. 아.
아빠 해발 사백 미터라는데?
어디?
천사백 미터.
천사백 미터.
칠불봉. 여기가 봐봐, 중봉이라는 게 안 나오잖아.
아빠랑 나는 먼저 가자.
자, 하나, 하나, 둘, 셋.
많으니까 가방 같이 들고 올게.
자, 지성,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까 전에 안 올라온다고 울었을 때 그때 포기했었으면 어땠을까?
어? 진짜 포기했었어?
어.
포기한 거지?
<laughs> 지아는 어때? 좋아? 올만해? 또 오자고 하면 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쉬었다가 하나씩 먹어. 어, 너무나 씩씩하고 용감했어. 와.
아, 우리 또 사진 하나 찍자.
응.
와, 이 바위는 안 떨어질까? 여기 두 개 사이에 껴가지고 내려가는 건 안 힘들어? 세수도 한번 해.
어, 세수?
어? 시원해?
와, 겁나, 와, 얼음, 얼음, 얼음. 와, 시원하다. 안 시려워. 재민?